오늘 이 말씀이 예배에 참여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늘의 소망을 붙드는 은혜의 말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여러분, 저는 요 몇 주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주님과 함께 걷는 길이라는 주제로 어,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나요? 기도, 그리고 성경, 성만찬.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일상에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나고 그분을 우리의 삶에 모신 동행의 삶을 걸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성만찬은 교회가 정하여서 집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만찬에 참여하고 싶다고 해서 뭐 매주 참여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 기도와 성경은 바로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이것을 통해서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축복의 도구이지요. 자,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 어떠세요? 삼 주, 사 주 이러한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꾸준히 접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좀 헤아려 가고 계십니까? 또 꾸준한 기도 생활을 통해서 나의 일상에 함께 스텝을 말아, 맞, 맞춰 걸어가시는 그 주님을 우리 일상 가운데 깊이 느끼고 그분을 모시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 아까 대답하는 성도님들이 계시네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목회자들이 설교를 할 때 특히 저의 경우는요, 이 설교의 난이도를 좀 조절하는 편입니다. 메시지의 깊이라고 할까요? 이런 걸 좀 조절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 주일 예배 모이신 분들은 이 믿음의 밀도, 그러니까 단단하기가 상당히 다양한 분들이 모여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 설교 때는 누구라도 편안하게 듣고 잘 이해하셔서 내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메시지들을 좀 나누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 수요 예배나 새벽 기도회나 금요 기도회 때는 조금 달라요. 주일 예배 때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는 그 말씀보다는 좀, 좀 더 단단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고, 그래서 긴 도입도 거의 생략하고 말씀에 들어가서 좀 더 그 말씀을 더 깊이 생각하고 씹어 소화시켜야 하는 그런 말씀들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 편입니다. 아마 주일 예배에 참여하시는 성도님들 가운데는 인터넷으로 이 수요 예배에 참여하셔서 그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요즘 수요 예배에서 이 창세기 숲을 거닐다라는 주제로 성경의 첫 책인 창세기를 우리가 함께 공부를 해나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설교자인 저에게 이 오 주 동안 꾸준히 주시는 이 말씀의 도전과 은혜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제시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하나님의 계획이죠. 그런데 성경 전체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것, 그 구원 계획은요, 누굴 통해 이 땅의 현실이 되느냐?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사람. 그래서 나와 우리 가정의 현실과 우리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애통해 하시는 그 하나님의 눈물을 나의 작은 순종의 땀 흘림으로 흘려낼, 그래서 눈물을 흘리시고 애통하시는 그 하나님 마음의 눈물을 닦아줄 한 사람의 순종과 헌신으로 우리의 삶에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성경에 나에게 복을 약속하시고 하나님의 천국을 얘기하시는데 성경의 내용이 어떻게 내 삶의 얘기가 되고 내 삶의 간증이 되고 내 이야기가 될 수 있지라는 질문 앞에서 하나님과 뜻을 같이하여 말씀대로 해보는 사람의 작은 헌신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현실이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들려지는 말씀이 작은 실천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로는 순종이라고 하죠. 이 순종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면요, 그 성경의 이야기는 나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의 현실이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현실로 나타나 보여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따라서 기도하면서 실천한 작은 순종이요, 우리의 삶의 현실이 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그분을 향해 우리의 눈이 점점 떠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큰 순종의 발걸음으로 나아갑니다. 그 하나님을 붙듭니다. 이런 과정, 이런 신앙의 선순환을 통해서 결국 우리 안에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브라함과 같은 거대한 믿음이 하나님의 다루심을 통해서 우리가 소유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듣고 정말 작은 구절이라도요, 내 마음과 생각을 울리는 그 말씀이 있으면 그것을 정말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내 몸을 조금씩 한번 움직여 보시라는 거예요. 거기에 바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자녀들을 천재로 키우시고 싶으시죠? 네, 둔재로 키우시고 싶은 분들 한 분도 안 계시잖아요. 여러분, 천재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자녀를 키울 때도요, 이 천재에 대한 분명한 개념의 이해가 있었어요. 저만의. 천재는 뭐냐? 매일 하나를 더하는 사람이 저는 천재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공동체 안에서도 보면 모두가 부러워하는 신앙의 천재들이 계시더라고요. 태산 같은 믿음으로 넉넉히 주어진 삶을 유유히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라는 거죠.
이들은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으로부터의 참된 자유함을 경험해요. 평안함 속에서 기쁨을 살아가는, 감사를 살아가는 그런 분들, 이분들이야말로 저는 영적인 거인이고 하나님이 보실 때 신앙의 천재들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자고요. 이러한 영적 거인과 같은 삶을 살아가신 이 신앙의 천재들이 가지게 된 그 믿음이 거저 된 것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을 작은 몸짓으로 순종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러한 삶이 거듭거듭 반복되는 과정 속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라나 그 믿음의 거장으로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을 주님 안에서 발견케 되더라라는 거죠. 여러분, 이번 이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지금 호흡하고 있는 이 주어진 인생의 시간은요, 어떤 것일까요? 내 믿음을 키워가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이러한 말씀에 대한 반응, 작은 순종으로 나를 키워가시는 그 소중한 시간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네 번째 시간으로요, 주님과 동행하는 길, 주님과 어떻게 우리가 함께 스텝을 맞춰가면서 그분을 누리고 그분과 동행하는 살아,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를 또 한 번 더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나누는 이 말씀이 여러분 다 기억되지 않아도 좋아요. 그러나 그 내용 중에서 내 마음에 들어온 내 머리를 때리는 한 문장이라도 좋습니다. 한 단어라도 좋아요. 내용의 한 조각이라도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한 문장, 그 한 단어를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라고 여기시고 작게 시작해 보십시오. 사모하는 심령에 자신을 드러내 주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놀라운 신앙의 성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요, 주님과 동행하는 길 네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주제가 뭐죠? 선교라는 거예요. 선교. 우리 성도님들은 선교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는가요? 선교지에서 땀 흘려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의 모습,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까 광고를 통해서도 우리 교회 앞으로 있을 여러 지역 선교에 대한 광고를 들으셨는데 우리 교회가 실천하고 있는 이 지역 선교가 여러분 떠오르십니까? 보통 우리는 일반적으로 선교하면 떠올리는 선교가 있습니다. 한자로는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이 선교를 떠올리죠. 제가 국어사전으로 이 한자로 된 선교의 뜻을 한번 살펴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종교를 선전하여 널리 펴다.
그래서 영어로 이 선교를 뭐라고 표현하냐? 미션, 미션이 뭐죠? 군대 용어입니다. 주어진 작전 임무를 완수한다는 개념이 바로 미션이라는 단어에 들어있는 함의이죠. 그래서 때로는 이러한 이해로 인해서, 이런 이해를 가진 공격적인 선교로 인해서 선교지에서 여러 문제를 일으킨 경우들을 우리는 심심찮게 보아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긴장하지 마세요. 오늘 설교의 제목에 실린 이 선교라는 말을 보시면 종교를 선전해서 널리 편달하는 의미의 선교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주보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는 이 선교는요, 먼저 선 사귈 교, 다시 말해 내가 먼저 손 내미는, 우리의 일상 속에서 우리의 지체에 내가 먼저 마음을 열고 손을 내미는 그런 선교에 대해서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이 들어져 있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마지막 날에 있을 우리 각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에 대한 말씀을 우리 예수님이 비유로 소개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누구나 서게 되는데요. 어떻게 그 마지막 때를, 종말의 때를 지혜롭게 준비할 것인가, 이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세 가지의 비유로 슬기로운 다섯 처녀 비유, 탤런트 비유, 그리고 오늘 본문인 양과 염소의 비유로 설명해주고 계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되는 양과 이 염소의 비유를 보면 이 비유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모든 민족을 대상으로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십오 장 앞에 이십사 장 십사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인데 그제야 끝이, 주님이 종말이 오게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누구에게 증언될 때요? 모든 민족에게 증언될 때이죠. 같은 맥락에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지만 어디에게? 모든 민족에게, 사십칠 절을 보여주십시오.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때 주님의 때가 오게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모두의 삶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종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인생들이에요. 마지막 날, 즉 종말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 인생의 수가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설 때가 있을 수 있고요. 반대로 나는 여전히 살아있으나 주님이 정하신 때가 되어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내가 살아서 그 종말을 맞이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우리 모두는, 이 자리에 예배하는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모두는 결국 인생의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그때 우리 또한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비유처럼 양과 염소로 혹은 영생과 영벌의 자리에 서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비유가 우리 모두에게 예외 없이 닥쳐올 현실이라면 이 비유의 말씀을 듣는 우리의 첨예한 관심이 쏠리는 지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영생과 영벌을, 양과 염소를 나누는 기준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마지막 때의 양으로서 그 임금의 오른편에 서서 그분의 칭찬과 영광을 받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때에 임금의 오른편에 서 있는 양, 영광 가운데 의인이라는 칭호를 받아 영생에 들어간 사람들은요, 평소 어떤 사람들이에요? 주님과 늘 함께하고 그분을 가까이 했던 분이에요. 이 사람들은 주님의 필요를 살폈다고 얘기를 해요. 그 필요들을 채워준 사람들이었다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본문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을 보면, 예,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을 보게 되면 주님의 필요를 살피고 채워준 이 사람들의 특징 한 가지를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여러분, 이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이들의 섬김과 그 주님을 향한 이러한 작은 순종이 어떠한 대가를 바라서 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주님께로부터 이러한 영광과 상급을 받을 때 이들은 어리둥절하고 있어요. 아니, 예수님, 주님, 내가 받을 것이 아닌 것 같은데요? 번지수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이런 반응으로 보았을 때 이들은 자신들이 돕고 있는 그가 주님이신지도 몰랐습니다. 또 대가를 바라지 않고 자신이 살면서 받았던 그 은혜와 사랑을 그저 긍휼로서 그에게 흘려보낼 뿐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본문은 또한 염소의 자리에서 이 영벌에 들어가는 자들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여러분, 이 사람들의 특징은 주님을 멀리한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필요에 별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내 일상과 내 삶에 주님을 방치했던 사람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이 사람들이 왜 양과 염소로, 영생과 영벌로 각각 나뉘게 되었는지 그 기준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면서 오늘의 비유를 마무리하고 계세요. 그 기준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자, 사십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사십오 절입니다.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여기 내 형제 중에, 자매 중에, 우리가 함께한 이 지체 중에 지극히 작은 자가 있을 텐데 그에게 긍휼을 베풀었느냐 아니냐, 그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을 대하는 우리의 낯빛, 우리의 태도, 우리의 마음 자세가 영생이냐 영벌이냐, 양이냐 염소냐, 우리가 마지막 때에 설 그 자리를 결정하게 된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엄청난 충격을 받습니다. 왜 그럴까요? 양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요, 그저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작은 것으로 그의 필요를 채웠을 뿐이에요. 마음이 상해서 주저앉고 눈물 짓는 사람에게 그저 따뜻한 말 한마디로 그를 위로하고 등 두드려줬을 뿐이라는 거예요. 그가 힘들 때 작은 도움의 손길로 그 사람들에게 사랑, 그 한 사랑을 베풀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누구에게요? 주님 자신에게 한 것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일상에서 늘 도처에 우리 눈앞에 서 있는, 늘 만나는 지극히 작은 지체들과 우리 주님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동일시하고 계시다라는 면에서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큰 충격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비유에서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예수님 당신에게 한 것이라고 한다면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선교, 주님과 함께 걷는 길이잖아요. 우리는 주님을 어디서 만날 수 있다라고 지금 본문이 말씀할까요? 바로 지극히 작은 자, 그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이 계신 그 현장, 작은 자와 함께하는 그곳에서 우리는 영광의 주님을 만나고 우리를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주님을 만나고 동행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우리의 작은 지체, 그 지체를 살피는 거예요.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 현장에서, 나 아닌 우리 지체에게 먼저 내가 한번 웃어주는 그 현장에, 먼저 내가 손을 내미는 그 현장에, 힘들어하는 그 지체 곁에서 나의 어깨를 내어주는, 내 시간을 내어주고 내 작은 물질을 내어주는 그 현장에서 우리는 살아계신 주님을 목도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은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동시에 우리가 추구하는, 우리 교회가 선교적 교회 아닙니까? 기독교 선교가 무엇인가를 저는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먼저 손 내미는 선교예요. 그 작은 지체에게 내가 먼저 마음을 열고 먼저 다가가는 선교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와 함께하는 것이 곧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구나 라는 이 놀라운 복음의 소식을 우리 안에 인식해서 끊임없이 내가 아닌 우리 지체를 향하여 먼저 손을 내밀고 먼저 사랑의 말을 건네고 그들의 필요를 헤아려서 내게 있는 작은 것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가는 선교, 이것이야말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제시하고 계신 주님께서 우리 교회 공동체와 우리 자신들에게 원하시고 요청하시는 참된 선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 우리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이 비유로 우리에게 종말의 때를 말씀하시기 전에 가장 작은 자에게 먼저 손 내미는 선교를 자신의 온 삶으로 보여주셨던 분이셨습니다. 그 사랑이 있었기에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받았고요. 오늘도 이 귀한 성일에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와서 함께 그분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주님이 예비하신 그 은혜의 충만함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진실하게 그 상대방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자신 앞에 서 있는 상대가 직업이 뭐냐, 고향이 어디냐, 얼마나 배웠냐, 이것은 별 의미가 없었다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단지 상대가 내 앞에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대상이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상대방을 위해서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신 분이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까요? 물론 내 앞에 있는 상대가요, 늘 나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 사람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선교가 위험한 것이에요. 선교사님들 선교하는 사역을 보십시오. 생명을 내어놓고 그들이 어떤 해와 위협을 가할지 몰라요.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향하여 주신 그 은혜가 있기에 그들은 생명을 내어놓고 생명을 주님의 십자가에 걸고 그 선교의 현장 가운데 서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선교는요, 누군가를 마주 대한다는 것은 나에게 무척 위험한 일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은 때로 마주치는 그 위험한 만남도 피하지 않으셨어요. 기꺼이 그들을 받아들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나에게 해를 가할 수도 있고 위험한 그들 앞에서 말과 행동으로 나의 마음에 상처를 줄 수 있는 그 사람들 앞에서까지 우리 주님은 자신을 세우는 그 아름다운 복음의 모습을 보여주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예수님은요, 그 주님의 사랑, 그 진심 속에 묻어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에 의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방식대로 실천하셨던 우리 주님의 그 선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 죽인 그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셨고, 결국 주님께서 행하셨던 하나님의 방식의 선교는 우리의 삶을 보십시오. 풍성한 열매를 맺어 우리 싱가폴 한인교회를 그분의 피값 위에 세우시는 영광의 일들을 지금도 이뤄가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여 보여주신 기독교 선교의 본연의 의미이고요, 본연의 내용이고 기독교 선교의 방식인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선교는요, 양의 자리에 서 있었던 그 하나님의 영광과 영생 가운데 들어가라! 주님께 칭찬받았던 사람들처럼 내가 상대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를 어떤 결과로 얻어내기 위한 이러한 수준 낮은 접근으로 상대를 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앞에 서 있는 그 작은 지체를 주님의 위치에까지 높여서 자리매김해서 주님이 내게 주신 사랑으로 섬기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님의 선교의 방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지극히 작은 자에게 나를 내어주는 그 실천으로서의 선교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요, 우리는 교회 안에서 끊임없이 나를 다른 지체를 향해 열어주는 훈련과 실천, 이것이 무엇보다 필요하다는 거예요. 먼저 지금 마주하는 내 앞에 서 있는 나와 거리상 가장 가까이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따뜻한 사랑으로 배려하고 존중하는 이러한 훈련, 그런 마음으로 서로를 마주하는 이런 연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무엇입니까? 하나입니다. 우리가 많이 배웠거나 덜 배웠거나 우리의 직업이 무엇이거나 우리의 성별과 출신이 어디이거나 주님의 십자가 안에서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를 나눈 한 형제요 자매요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누구라도 누군가로부터 통제받는 느낌, 감시당한다는 느낌, 부자유하다라는 느낌을 가져서는 안 돼요. 누구나 우리 싱가포르 한인교회 공동체 안에서 사랑 안에 내가 용납되고 있구나, 내가 기댈 수 있는 따뜻함이 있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 영혼의 놀이터로 우리 싱가포르 한인교회를 그 어떤 성도도 느끼면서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서로를 향한 주님의 따뜻한 사랑으로 배려하고 존중하는 것, 이러한 훈련을 하는 장이 어디입니까? 싱가포르 한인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선교, 내가 먼저 지극히 작은 그 사람, 그 지체에게 손을 내미는 그곳에서 우리는 영광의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분을 볼 수 있어요. 그분과 함께 천국을 살아가는 은혜를 맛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일상에서 나를 내어주는 선교를 우리 모두가 연습해 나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싱가포르 한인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크신 사랑과 영광을 덧입고 정말 주님 안에서 복을 머금고 세상을 향해 그 복을 펼쳐가는 주님의 선교의 동역자들로 더욱 든든히 세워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먼저 손 내미는 선교, 나를 내어주는 선교로 마지막 때 양의 자리에서 주님의 칭찬을 듣는 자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지극히 작은 자 우리 지체 서로를 귀히 여기게 하시고 우리의 작은 손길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교회를 가득 채우는 은혜를 맛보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영광스러운 천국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마지막 때에 주님 앞에 선 그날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다 칭찬받는 우리 싱가포르 한인교회의 모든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의탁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